자, 일단 처음에는 유튜브에서 굉장히 많은 팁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 팁들을 따라가는 방향으로 플레이를 하고요. 그 다음부터 진행을 할게요. 일단은 메이스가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메이스를 강화를 좀 하고 갈게요. 자, 메이스를 3강까지 했죠.
I'll be around if you make it back.
뭐 겉보기에는 그렇게 달라진 게 없어요. 뭐 우리나라 게임 같으면 뭐 이렇게 3강 정도 하면 미미한 빛이 나거나 그렇게 표기를 해줬을 텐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되게 좋아요. 데미지가 꽤 올라갔죠. 그 외에 뭐 바꿔 낄 만하거나 다음에 강화할 만한 거는 아직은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강화랑 스태미너 쪽은 이제 업그레이드 필요성을 느꼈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 주박자를 잡고 놓치고 간 그 가디언 세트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일단 회수를 하러 갈 거고요. 잡고 나서라고 했으니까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저번에 봤던 저거 같죠? 안 먹은 건 저거밖에 없었는데 혹시라도 저 뒤에 뭔가 거인같이 생겼네요. 이제 보니까. 조사한다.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뭐지? 아, 저번에 그 사람 발같이 보였던 게 얘가 거인이 나무가 된 건가? 뭐지? 모르겠어. 저 위로 가면은 그 새 타고 날아가는 데고. 자, 이쪽에서 밑에 가디언 세트. 맞겠죠, 이게? 아, 맞아, 맞아. Guardian sword, shield, mail, gauntlet, leggings를 얻었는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니? 떨어지면 되나요, 그냥? 일단은 옵션 좀 보고 갈까요? 투구는 없었나? 오! 오, 되게 좋아. 근데 무거워. 76.4로 올라가죠. 입어볼까? 81, 89. 장난 아닌데? 투구는 없는 것 같죠? 그러면은 구르기 봐. 되게 힘들어 보여.
아, 저 구르는 거 보니까 갑자기 생각나는데, 제가 이제 초등학생 때 태권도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막 처음 그런 태권도 같은 거 운동을 처음 한 거였어요. 근데 가자마자 낙법을 시키는 거야. 그래서 애가 뭐 낙법을 뭐 어떻게 하겠어. 근데 보니까 막 앞으로 폴짝 뛰어가지고 사람이 대굴대굴 굴러. 근데 해봤죠. 근데 앞으로 폴짝 뛴 것까진 좋은데 내가 머리부터 떨어진 거야. 목부터. 어떻게 굴러야 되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막 목에서 우둑 소리가 나면서 확 삐었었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요. 그 이후로도 이제 낙법을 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그 낙법이 이제 이놈 시키 떨어졌을 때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점프해서 구른 것까진 좋은데 그 충격을 흡수를 못하고 텅 하고 떨어진 거예요. 그냥 등부터. 그래서 저는 그게 제대로 낙법이 된 건 줄 알고 그때 아무래도 폐를 좀 다쳤던 것 같아요. 막 그 충격이 막 몸에서 아무튼 그랬었어요. 자, 그러면은 가디언 세트를 회수를 했으니까 어디로 가야 되니? 시종의 공간 여기였죠. 아, 어제 진짜 제가 쿨함을 잃었었죠. 그 화토불을 보고 너무 서럽더라고 보는데 화토불이 막 눈물이 왈칵 날 것 같았어요. 그 그리움과는, 그러니까 그리움과 안도감과는 좀 다른 그런 느낌의 뭐라 그래야 되니? 아무튼 그랬어요. 저 나쁜 화토불. 웬 파로스의 돌 장치랑 개소리 났죠? 자, 아이템이 만병클럽. 무슨 클럽? 파로스의 돌을 사용하겠습니다. 불 들어왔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게? 아, 오. 아, 이런 용도구나 이게. 그 외에는 뭐 다른 게, 아, 있구나. 상자 있죠? 놓치고 갈 뻔했네. 사제의 성령. 뭐지 이건? 아, 이거 업그레이드구나. A의 D. 근데 신앙이 안 돼요. 별로 아직은 좋지 않을 것 같아. 신앙을 18까지 올려야 돼요. 그러면은 신앙 올릴 때까지는 일단 기본으로 가지고 있던 템을 쓰도록 하고. 오오오오, 좌우로 떨어질 뻔했어. 두 번 살았죠. 큰일 날 뻔했네. 뭐야 여기? 자, 뭐가, 오, 깜짝이야.
Keep your hands off our bell! The great bell of...
아켄의 종?
The bell belongs to the princess, it do.
아켄?
Stay back or we slice you to bits. Stay back or... A long, long, long time to guard this bell for the prince's honour.
찢어버리겠다. 연기 잘해요.
Stay away, foul and... Stay back! You wish for the prince and the princess to...
종수호자의 계약? 이건 뭐지? 좋은 건가? 검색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야.
Be gone right now, it's off with your head!
야, 취소하자마자 갑자기 뭐가 침입을 했대. 뭐야? 뭐가 쳐들어온 거야? 잿빛령은 뭐예요? 오, 뭐야? 오, 사람인가? 오, 쎄. 되게 쎄. 옷도 나랑 비슷하게 입고 있어. 아, 잠깐. 왜 이렇게 반응이 느려? 뭐야, 얘? 사람이지, 쟤. 왜 안 끝나, 근데? 엉? 그러면은 저기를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그 계약을 맺으면은 소환이 된대요, 잿빛령으로. 그러니까 강제 소환되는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얘를 지키는 그런 사람을 PK하는 그런 거죠. 저는 그런 걸 별로 원치 않기 때문에 계약을 안 했는데 계약을 파기하자마자 바로, 아, 파기는 안 했죠. 계약을 거부하자마자 바로 사람이 쳐들어왔어. 사람 없죠? 뭔 소리야 근데? 오오오, 쟤 뭐야? 쟤 왜 시꺼매? 아니 근데 여기 애들은 왜 이렇게 다 계약을 못 맺어서 안달이야? 다 세일즈맨이야? 뭐 할당 채우면은 뭐 저주 풀리고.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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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도망갈래. 우리 이러지 말아요. 저 조그만 게 저거 쫓아와 막. 오, 활 쏜. 야, 드워프가. 오, 잠깐, 뭐 이렇게 활을 빨리 쏴. 드워프가 뭐 이렇게 활을 빨리 쏴. 레골라스야? 아니, 킴리가 왜 레골라스 코스프레를 하고 있어?
아, 킴리가 누구냐면은 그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드워프 있잖아요. 되게 세, 되게 세. 쫓아, 잠깐만. 되게 무섭다, 쟤. 저 앙증맞은 다리로 되게 막. 무섭다. 척키가 이래서 무섭구나. 자, 아이템을 얻고요. 불신자의 향료. 아, 여기 되게 힘든데? 생각보다. 자, 어쨌든 다 잡았죠. 4방 정도 때리면 되는 것 같은데 이 옆에 보스가 있대. 아, 가기 싫다. 3인조의 주의, 암령의 주의. 못 들어가는데? 다행이다. 오, 예. 그러면은 위로 올라가는 수밖에 없죠. 자, 위로 쭉쭉. 오, 얘 뭐야, 뭐야. 잠깐만. 마중 나왔어요. 오, 잠깐, 둘이야, 둘. 헉, 되게 세. 야, 데미지 봐. 아, 저기 하나 더 있어요. 얘네 왜 이렇게 세? 여기 올라와서 내가 뭘 해야 되는 거야? 아, 종을 치거나 뭐 그래야 되는 것 같죠? 종에 가까이 가지 말라 그랬으니까. 그러면은 일단은 옷을 다시 원래대로 갈아입고요. 아, 이래도 느리네. 그럼 뭐 어차피 느릴 거 방어력도 좋은 거 입는 게 낫겠죠? 오케이. 오케이, 뭐 가자. 자, 밑으로. 밑에 강아지 잡고 종루로 가서. 그래도 그 사람이 한 번밖에 안 들어와서 되게 다행인 것 같아요. 달의 종루. 그 드워프를 잡고 올라가서 또 위에 드워프 3마리가 있었죠. 쫙, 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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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에 아파. 오케이. 내 방에 가죠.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놀래라. <laughs> 사람한테 한번 당하고 나니까. 어휴, 쟤는 왜 내려와 갑자기? 자, 메이스를 강화를 했기 때문에 이걸 쓰는 게 낫겠죠. 화염의 롱소드는 아예 그냥 빼버릴까? 그 드럼통 폭발시킨 이후로는 쓸 필요가 없었는데, 자, 혹시라도 속성 무기가 더 효과적일지도 모르니까 일단은, 오! 개뿔, 개뿔, <laughs> 효과적이긴 개뿔. 잠깐만. 스태미너. 애들 너무 세다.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저는 몸이 무거운 거보다는 가벼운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느끼기에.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일단은 메이스로 바꾸고요. 그러니까 강화빨이 크긴 큰 것 같아. 원래 메이스가 좀 세긴 했는데. 아, 여기를 올라가도 이제 사다리 위에 세 마리가 있는데 걔네를 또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나? 도망가야 되나? 그 잿빛령인지 뭔지는 한 번 나오고 안 나오나 보다. 다행이다. 아, 잠깐만요. 아까 걔잖아. 로스트 팔라딘. 아, 어떻게. 아, 그냥 나가면 안 되나? 나갈래, 나. 여기서 나가야겠어. 잠 막혔어. 어떡하지? 얘 쫓아왔어, 여기까지. 아파. 아, 잠깐만. 사람도 같이 왔어. 몬스터는 쟤 안 때리나? 왜? 나 안 보고 있었는데? 아, 죽었네요. 아, 사는 줄 알았는데. 아, 한 번만 보는 게 아니었구나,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를 그냥 포기를 해야 되나? 얘 들어오면 안 끝나더라, 이렇게. 아, 이제 끝났네요. 자, 일단은 여기서 두어 번 더 해보고, 일단 저 잿빛령이라는 존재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당장 여기서는 힘들 것 같아요. 다른 루트가 있나 한번 알아보고, 그쪽 루트로 진행을 할 수 있으면 그쪽으로 진행을 하는 게 정신건강에 이로울 것 같아. 자, 도전을 마지막으로 해보고, 문이 원래 닫혀 있었나요? 제발 나오지 말아라. 로스트 가디언 나오지 말아라. 이게 분명히 플레이어죠. 어우, 구르기 힘들어요. 오, 뭐야, 뭐야. 아, 방패 맞기도 하네. 생각보다 되게 버겁다, 얘네가. 자, 그 잿빛령은 안 오는 것 같고요. 이놈 새끼. 오, 잠깐만, 잠깐, 잠깐. 이럴 수가. 아, 저게 변수네. 와라. 오, 잠깐, 왜. 버튼이 안 눌러졌어. 뭐지? 이럴 수가. 이젠 패드마저 날 버리네.
자, 이번에는 되게 억울하게 죽었기 때문에 네, 진짜 라스트 한번. 근데 대체로 이제 그 잿빛령이 두 번에 한 번꼴로 나오는 것 같으니까 이번엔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자, 강아지, 아이템. 신원미상 불사의 소울. 가자. 달의 종로로. 자, 차분하게 진짜. 패드가 날 버려도 난 널 버리지 않을 거야. 자, 그냥 갈까? 저기 또 뒤에서 오면 골치 아프죠? 잡고 간다 내가. 오케이, 가자. 밑에는 잿빛령 없죠? 자, 위에 두 마리 잡고 소울부터 회수하고요. 얼마 안 되긴 하지만 그 사다리 위로 올라가는 게 일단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작이 뜨문뜨문 안 되지? 지금 뭐 백그라운드에서 뭐 패치하고 있거나 그런 것 같은데. 아, 게임이 아니라 그 프로그램 같은 거 있잖아요. 업데이트하고 그러는 거. 자, 아무튼 위층으로. 위에 세 마리 있었죠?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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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안 돼. 이대로 안 돼, 이대로 안 돼. 저 너무 불리해요. 아이템. 아, 이건 먹어야 돼. 불신자의 향료. 몇 마리야? 왜 레버? 땡기자. 종이 올렸죠? 뭐야? 종치로 올라온 거야, 여기까지? 차분하게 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뭐 열리는 소리 났어. 잠깐만. 아, 근데 뭐 열리는 소리 났죠? 그거 확인을 하고 일단은 확인이 되면은 글로 가고, 안 되면은 그냥 메듀라로 갈게요. 여기 말고도 뭐 다른 루트가 있겠죠? 자, 밑으로. 자, 강아지 잡고 근데 이렇게 자꾸 실패하는 거를 올리다 보면은 쓸데없이 같은 데만 계속 돌아다니는 영상이 일단 분량이 꽉 찰 것 같은데 이걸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뭐 제가 드립을 뭐 재밌게 치는 것도 아니고 저를 못 가나? 보통 뭐 재밌는 상황이 연발돼, 잼빈령! 재밌는 상황이 연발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참 되게 애매하네요, 다크소울이. 무엇보다 가장 이 애매함이 확실한 거는, 오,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도망가자. 얘 뭐야, 얘 뭐 던졌어. 쟤 갑옷 되게 좋아 보인다. 얘 없어질 때까지 못 가죠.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그럼 일단 여기서 메듀라로 한번 갈게요. 자, 제가 알기로는 이제 메듀라에서 이어지는 다른 루트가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뭐 하이데의 뭐? 불기둥? 아닌데 불기둥 왜 나와? 자, 이쪽은 한 번도 안 가봤죠? 여기가 아닌 것 같죠? 맞나? 귀환의 뼈. 무릎 꿇는다. 계약맨. 많이 여기 애들은 왜 이렇게 계약을 못 맺어서 안달이야? 세일즈맨이야 다. 보험 팔러 나왔니? 자, 이 아랫길인 것 같죠? 아래로 쭉쭉. 쭉쭉. 뭐 종이 같은 게 장치가 움직이지 않나. 종이가 아니네. 아이템. 못 가나? 아, 그 바닥이 원형 구조인 것 같죠? 이렇게 돌아가는. 그래서 저거 스위치 누르면은 막 돌아가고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당장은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장치죠. 자, 계단을 내리고 내리고 내려가서 내리고 내리고 내려가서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서 상자! 놓치고 갈 뻔했네. 상자 안에는 붉은 원형 방패. 밑에 문이 있죠? 몹은 없어요. 다행히도. 일로 가는 게 아니고. 이것도 안 열리는데? 자, 메시지가 있죠? 못 읽어. 어떻게 해야 돼? 이 앞에 위가 효과적. 위가 효과적?
저기 또 메시지 있죠? 이 앞에 스위치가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당깁시다. 아, 이렇게 여는 거야? 가자. 자, 메시지에 돌아가고 싶어. 그러므로 이 앞에 레버가 효과적. 아이템 먹고 도적에? 도적의 부러진 직검. 그리고 불사의 소울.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예, 예. 지금부터가 진짜다. 이쪽이 맞겠죠? 맞아, 맞아. 밖으로 나가는 길이죠. 아, 하이데의 큰 불탑이네요. 불기둥은 아니었네. 어쨌든 불은 맞았잖아. 저기 화토불이죠? 얘 되게 세 보인다, 얘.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부터 끼고. 자, 2타 공격 소리 들렸죠? 그대로 막아지고 3타까지 치네요. 오, 4타. 장난 아닌데? 아야야야야. 생각보다 약해요. 금이간 푸른 눈동자의 오브. 핏자국이 되게 많은데? 강적이 있다. 원거리전이 효과적. 보스는 아니겠지? 자, 몹 하나 더 있죠? 오, 철퇴! 3타, 철퇴 3타. 패턴 비슷하네요, 둘이. 잠깐, 너무 빨리 뛰었어. 세 번째 기회. 도망가자. 안 되겠다. 오, 죽을 뻔했죠? 잠깐만, 야, 물약 한 번만 마시자. 자, 오케이. 얘가 커서 피가 안 보이니까 힘들어. 오케이. 위대한 자의 뼈가루. 전설의 소울이랑 인간 조각상. 아, 여긴 얘네만 나오나? 두 번. 어우.
오케이, 잡았죠. 자, 로이드의 호신부. 어? 웬 스위치? 자, 이거를, 아, 저기 안에 또 애들 있죠? 땡기면 막 오는 거 아니야? 자, 땡기면은, 오, 뭔가 일어나. 끝이야? 뭔가 아무튼 일어났죠? 아, 세 마리나 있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한 마리도 벅찼네. 가운데 있는 애를 일단 얘만 끌어올 수 있나? 세 마리 동시에 잡다가는 아무래도 죽을지도 몰라요. 자, 헤드샷으로 뿅. 어, 잠깐만. 옆에도 반응했어. 어떻게 해야 되지? 도망가자.